이 시인의 결단, 고백을 같이 나눴죠. 시인의 결단은 뭐였냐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겠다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이 바람이라는 말 안에는 기다림과 또는 소망, 이 두 가지 뜻이 함께 공존하고 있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바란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따라 살고 또 그 능력을 따라 주시는 그 열매들을 맺기까지 기다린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이게 단기 설 때까지 우리가 기다린다 그랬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시인의 결단입니다. 시인의 결단은 우리가 방금 읽었던 것처럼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바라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는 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리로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킨다는 말은 지킨다, 보호한다, 망본다 뭐 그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아무튼 지킨다는 것이 시편에서 모두 24번 사용됐거든요. 그런데 그 가운데 10번이 이 시편 110 뭘로 얘기했냐면 악한 자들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너희 행악자들이여 나를 떠날지어다. 나를 방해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을 방해하지 말고 떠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시인은 무엇이 더 중요한가? 그 악한 자들과 함께 하나가 돼서 그냥 그렇게 그렇게 인생을 사는 거지 뭐. 그렇게 특별하게 살 이유가 뭐 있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좋게 좋게 살자. 뭐 그런 생각으로 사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데 자기 앞에 방해되는 것들을 이렇게 떠나라고 그걸 구별해 내려고 최선을 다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 성경에는 이제 한글 성경에는 좀 이렇게 영어 성경하고 좀 달라서 어순이 좀 다른데 영어 성경하고 히브리 성경은 떠나라 이렇게 명령이 먼저 돼 있어요. 떠나라 악한 자들아 이렇게 번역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강조하는 점이 영어 성경이나 히브리 성경이 더 강한 거죠. 떠나라는 것을 더 강조한 거예요. 떠나라 악한 자들아. 그 대상들을 빨리 제거하고 그걸 분리시키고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데 더 열심을 낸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앞서 잠깐 얘기했지만 이 시편에서 떠나라 이 말이 이제 24번, 지킨다는 말이 24번 사용됐는데 그 중에 10번이 이 시편에서 사용됐다 그랬어요. 119편에서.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이 시인은 이 말씀을 지키는 거하고 또 다른 어떤 가치들을 서로 비교하는데 전혀 주저하지 않았어요. 어떤 것이 더 귀한가? <coughs> 하나님의 말씀이 더 귀하다는 사실을 밝히는데 주저하지 않았어요. 단호했어요. 그래서 내 앞에 그 어떤 것들이 있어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지킬 거다라고 하는 강력한 선포, 결단이 이 시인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또 신앙생활 할 때 그게 그렇게 쉽던가요? 만만하던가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는요, 이게 다 되는 것 같아요. 기도해도 다 응답이 되고 내가 뭔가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만 해도 다 이루어지고, 근데 어느 순간 신앙생활에 좀 오래 진행이 되다 보면 그게 점점 점점 떨어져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마 이제 그렇게 보여주는 신앙보다는 삶 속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는 그런 신앙으로 성숙하는 과정일지도 모르겠지만 신앙생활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결단하고 이렇게 단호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단호해야 돼요. 타협이 없어야 됩니다. 주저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결정하고 그 길을 선택하고 나갈 때 주저하거나 이렇게 단호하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어느샌가 그렇게 거기에 또 휩쓸려 가고 있어요. 그래서 신앙은 결단이에요. 신앙은 주저하지 않고 저울질하지 않아요. 신앙은 아주 단호합니다. 머뭇거리지 않고 신앙은 타협하지 않아요. 그것이 신앙이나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길 중에 하나예요. 단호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한순간에 결단하지 못하고 그거를 주저하게 되면 결국 그 앞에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인이 왜 이렇게 악한 자들아 떠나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 이렇게 결단했어요. 그의 뜻을 정하고 나서 그 일을 위해서 결단을 한 거죠. 타협하지 않겠다. 나는 이 믿음을 지키는데 그 무엇도 중요하지 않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게 내 가장 중요한 일이다라고 세상에 선포하는 겁니다. 어제 우리 수요 교리 시간에 말씀을 나눴지만 그것이 바로 세례와 성찬이에요. 세례를 통해서 내가 예수 믿었다는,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증명하고 나는 오늘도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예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성찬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세상에 선포해야 돼요. 우리의 믿음을 감추어서는 안 됩니다. 어디에 가서는 예수 믿는 사람처럼 행하고 어디에 가서는 예수님 안 믿는 세상처럼, 그게 더 편하고 그게 더 익숙하고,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은 단호하고 철저해야 돼요. 타협하지 말아야 됩니다. 다니엘서 1장 8절에 보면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그랬어요. 지금 이 다니엘이 자기 어디 무슨 <coughs> 자기가 어디 뭐 지금 놀러 가가지고 나 이거 왕이 먹는 음식이나 이거 안 먹을래요 이렇게 한 게 아니에요. 지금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가가지고 포로 된 자가 그 나라의 왕이 주는 것을 안 먹겠다고 하는 거예요. 뭐예요? 뜻을 정했어요. 무슨 뜻이요? 그 왕이 먹는 그 포도주, 그 음식으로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 왜냐하면 왕에게 드리는 음식들은 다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들이기 때문에 다니엘이 그걸 먹지 않기로 뜻을 정했어요. 이게 지금 자기 목숨 내놓고 한 거 아닙니까? 다른 것도 아니라 먹는 것 때문에. 먹는 거, 그냥 먹으면 어때요? 그냥 먹으면 어때요? 그런데 그걸 안 먹겠다고 뜻을 결정하고 이렇게 환관장에게 나 이거 안 먹겠습니다. 그리고 10일 동안 한번 검사를 해보십시오. 그래서 어느 사람들이 더 윤기가 있고 또 총명한지 한번 시험을 해보십시오. 아니, 포로된 사람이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겁니까? 이 뜻을 정한다는 것은 이런 위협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단호해야 된다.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것이 바로 이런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뜻을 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더럽히지 않겠다. 뜻을 정해 나가니까 다니엘서 1장 9절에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그랬어요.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될까? 어떻게 이게 가능한 일이야? 이렇게 의심할 수도 있는데 그 일을 하나님이 친히 이루셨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이 환관장에게 역사하셔서 이 얼토당토하는 이야기가 그에게 이해가 되게 하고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앞에서 시인이 악인들아 떠나라, 나는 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 이렇게 결단했다면 누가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미 성령님이 이 시인과 함께 역사하고 있는 겁니다. 악인들이 어떤 도전과 공격과 유혹과 미혹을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못하도록 환경을 어지럽게 하고 힘들게 하고 곤고하게 하고 이 시인을 아무리 공격해도 성령 하나님께서 그를 지키고 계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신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왜 의심합니까? 이게 될까? 이게 맞나? 이게 가능한가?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 내가 이거 두 가지를 어떻게 다 해? <clears throat> 이게 저한테도 매 순간 오는 도전일 수도 있어요. 한국어 예배 하나도 힘든데 또 에스파뇰 예배까지, 그러면서 우리 교회가 한 교회 감당하기도 힘든데 두 교회가, 여러분 지금껏 우리 교회가 해왔던 일들이에요. 전에는 됐는데 왜 지금은 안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은 왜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전에는 예배를 드렸는데, 현장에서 드렸는데 왜 지금은 안 돼요? 달라진 게 뭐가 있어요? 뭐가 달라졌나? 우리의 마음이 달라진 거예요. 마음이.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열심을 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시인과 같이 결단해야 돼요. 너희들이 내 앞에서 아무리 그렇게 나를 방해하도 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리라. 그게 믿음이에요. 그게 신앙이에요. 우리 앞에 있는 것 때문에 흔들리고 타협하고 주저앉고, 그것은 신앙이 아닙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의 결단이 여러분의 결단 앞에 이렇게 숙제로 남지 않고 그것을 이렇게 믿음으로 해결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입술에도 이 시인과 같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리라. 환경아 떠나라. 걱정아 떠나라. 염려야 떠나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리라. 나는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리라. 이런 결단이 여러분 앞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배 안 드리는, 예배 못 드리는 이유, 그 모든 이유들보다 예배 드려야 되는 그 한 가지 이유가 더 커요. 그러지 않습니까? 마땅히 그 모든 일들을 다 이기고 예배의 자리로 왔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얼마나 더 커요. 여러분, 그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그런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은 기도는 우리 양미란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선교사님 영육에 강건함을 주시고 또 앞으로 준비하고 있는 여름 성경학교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제 비자 나머지 부분이 남아있는데 그것도 속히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물질의 어려움 없이 늘 복음이 인도하는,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다음 주 월요일인데요. 20일 날 태권도 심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휴일인데 또 어디 가는 친구들이 없을까 염려가 되지만 저희가 14번째 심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족들을 초대하고 함께 복음을 전하고 예배하고 심사할 텐데 모든 과정 통해서 예수님이 증거되고 그 지역에 복음이 증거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 삶 가운데 떠나야 할 것과 버릴 것을 구분하고 적극적으로 단호하게 떠날 것들은 멀리하고 우리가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런 결단과 은혜가 넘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시인이 악인들을 향하여 너희들은 떠나가라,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 선포한 그 결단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이 신앙, 이 믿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닌 것을 잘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더 타협하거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데 주저하지 않고 단호하게 하시고 이렇게 철저하게 결단할 수 있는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아버지, 입술로 고백한 대로 결정하며 정하고 나갈 때 성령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서 우리의 입술의 열매가 우리의 삶을 통해 온전히 맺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고 그 열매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일하심과 역사하심이 내 삶 가운데 증명되는 은혜가 있게 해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이 증거되시며 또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사는 저희들이 그 삶이 간증이 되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결정하며 나아갈 때 성령 하나님 친히 역사해 주시고 다니엘이 포로된 자가 자기 몸을 더럽히지 않겠다고 결정하여 나가 환관장에게 구했을 때 그 일이 이루어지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자들보다 다니엘과 그의 동료들이 더 총명하고 더 강건하게 보였던 것처럼 저희들의 삶 속에서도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도 풍성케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결단으로 나갈 때 우리의 삶을 보호하여 주시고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그 모습을 세상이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어디에 있든지 철저하게 지켜주시고 하늘의 복과 은혜로 사는 모든 주의 자녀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